안녕하세요. 김프로 약초TV입니다. 아, 요거는 조금 늦게 들어오는 거고요. 이거는 더 늦게 들어왔던 거고요. 그때 당시 여기 세력이 엄청나게 좋았었는데요. 여기는 이렇게 밀원이 엄청나게 좋은 곳입니다. 근데 이게 또 생각이 딱 났어요. 예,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계상을 해줘야 되는 거 아닌가. 그래서 한번 내검을 해보고, 제가 지금은 이제 계상을 아주 일찍, 이제 벌이 막 나와 있어서 계상해 주는 게 아니고 조금 타이밍을 일찍 해가지고, 예, 손자벌도 막을 수 있고, 이제 손자벌은 막을 수 없는데요, 진짜로. 그런데 이제 손자벌을 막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으니까 통을 넓게 해가지고, 예, 그래서 제가 요거를 한번 내검을 해보고 계상 시기가 왔나, 예, 그것도 확인하고, 예, 요거를 만약에 계상 시기가 왔으면은 제가 요거를 계상을 한번 해줘 보겠습니다. 자, 내검을 해보겠습니다. 야, 이게 무지 무거울 것 같은데, 와, 그러네요. 엄청나게 무겁습니다. 아, 끝내주네. 바닥도 깨끗하고, 아, 계상식이 딱 맞게 왔습니다. 아, 참 진짜 좋습니다. 예, 잘 보이십니까? 저는 무게로만 알 수 있는데요. 야, 진짜 계상식이 아주 딱 맞았어요. 어우, 여기 밀원이 좋으니까 늦게 들어왔어도, 예, 오월달 조금 늦게 들어왔는데요. 잠깐만요. 자, 이렇게 계상을 아주 잘 해줬습니다. 이렇게 네 귀퉁이를, 예, 다 드러났습니다. 아주 바로 적응돼 가지고, 예, 잘 다닙니다. 아, 이렇게 하니까 보기 좋으네요. 예, 이 통은 무조건 꽉 채울 거라고, 예, 믿고 있습니다. 제가 여기 밀원이 워낙 좋고 통도 요거 이렇게 두 통뿐이 없기 때문에, 예, 아, 세력 참 좋습니다. 아, 좋으네요. 자, 이렇게 계상을 시기를 잘 맞췄고요. 정말로 저번에 그 마지막 계상이라고 제가 영상을 올렸지만은 진짜 마지막이에요. 없어요. 이제 더 만들 저기도 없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계상을 잘 맞췄습니다. 자, 또 다른 통으로다가 다른 영상으로 또 가보겠습니다. 아, 저 통과 이 통은 자연흡주한 통이거든요. 여기는 제가 이렇게 털어놓은 게 많은데, 예, 이거 자연흡주인데 이거 세력이 엄청 좋은 통입니다. 그런데 이상하게 이 뒤로다가 드러났는데도 뒤로도 안 들어가요. 나오지도 않고. 그럼 막혔다는 얘기거든요. 예, 요런 거는 내검을 하셔가지고, 예, 청소를 깨끗하게 해줘야 된다. 예, 청소를 해보겠습니다. 자, 내검을 해볼게요. 오, 그래도 역시 무겁습니다. 예, 아이고, 바닥에 소충 생길 뻔했네. 바닥은 깨끗한데 그래도, 예, 아, 이게 아주, 예, 소충 생길 우려가 있습니다. 이거는.
잠깐만요. 자, 요렇게 청소를 깨끗하게 해줬는데요. 바닥은 그렇게 안 지저분했는데 소충이 조그마한 게 생기려고 이제 폼을 잡았어요. 예, 요럴 때 아주 제, 제때 제가 청소를 해준 것 같습니다. 아, 저 통도 세력이 없었는데 세력이 좋아졌어요. 예, 저거는 뒤로다가 잘 당겨가지고, 예, 저거는 청소를 안 해도 됩니다. 뒤로다가 잘 당기면은 청소해 줄 이유가 없습니다. 자, 또 다른 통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비가 잠깐 그쳐 가지고요. 여기는 좀 멀은 데인데요. 여기는 알아본 지가 오래돼 가지고, 하, 도대체 어떻게 잘 있나, 예, 궁금해서 내검도 해야 되고, 아, 잘 있네요 일단. 자, 벌이 여기는 뭐 자리벌도 없고 그래가지고 제가 이제 여기다가 이제 털어놓은 거죠. 예, 그랬더니 세력이 없는 걸 털어놨는데, 야, 이게 세력이 이렇게 많이 늘었네. 아, 진짜 끝내줍니다. 이게 진짜로 이게 세력 없는 거를 내가, 여기 밀원이 워낙 좋은 곳이라 가지고 산이 엄청 커요. 예, 그리고 여기는 뭐 집주들도 없고 그래 가지고, 아, 여기다가 제가, 예, 털어놓은 곳인데 저게 나와 있는 게 이게 지금 큰 통인데 이렇게 나와 있단 말입니다. 아, 요거를 내검을 한번 해보고, 지금 요 바닥을 보면은 물도 찌글찌글 흐르고, 예, 괜찮습니다. 여기다가 두 통을 이렇게 설치를 해가지고, 아, 저건 세력이 더 좋아졌네. 하, 이렇게 지금 비가 오는데도, 예, 일을 잘해내요. 저 등검은 말벌은 또 저렇게 한 마리 채가려고, 아이고, 등검을 말벌이 그냥 말벌이네. 아, 참 저렇게 말벌이 또 특성입니다. 지금부터. 자, 요거를, 요 통을, 요 통을 한번 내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무게도 보고. 자, 오늘 비가 와가지고 무지댐비네요. 아휴, 내검을 해보겠습니다. 와, 진짜 무겁다. 우와, 보이십니까? 와, 세력 진짜 많이 늘었네. 야, 바닥도 뭐 깨끗하고. 아유, 이거는 계산을 해주면 안 돼요. 이게 통이 커가지고. 이야, 바닥에 뭐 굉장합니다. 어떻게 청소할 것도 없고. 이야, 진짜 벌 많네요. 어우, 엄청 무거워요. 야, 이거는 진짜 이게 말이 안 될 정도예요. 예. 아우, 손 엄청 쏩니다 지금.
잠깐만요. 자, 요렇게 청소도 못하고요. 안에도 저는 못 보고 쏘이기만 많이 쏘 있습니다. 아, 이거 벌이 이거 오랜만에 와서 그런지 엄청 사납네요. 야, 지금도 이렇게 많이 나와 있는데요. 아, 굉장히 무겁습니다. 이게 제가 좀 이해를 못하는 게, 이게 분명히 제가 거의, 거의 뭐 주먹벌이라고 하다시피, 예, 그거를 제가 여기다가 예, 털어놓은 건데, 야, 역시 밀원이 많아주네요. 예, 밀원이 좋으면은 이렇게, 예, 역시 꽉 채웁니다. 예, 여왕도 싱싱한 거고, 예, 여왕도 튼튼한 거고, 예, 그런 것 같습니다. 요 옆통으로 가봐야 되는데, 아유, 잠깐 피신하고 있다가요. 아우, 무지 쏴요, 무지 쏴, 지금. 예, 이것도 뒤에만 당기면은, 이건 뭐, 뭐 계산도 해주지도 못하는 거고, 아, 아주 잘 있습니다. 예, 잘 있어요. 여기까지 쫓아와가지고 막 쏩니다, 지금. 아, 죽겠습니다, 아주. 자, 도망왔습니다, 지금. 아우, 지금도 쫓아왔어요. 아우, 벌이 진짜 사납네. 하, 비가 와서 그런 것 같습니다. 저 통도 내검을 해야 되는데 내검을 못했습니다. 자, 또 다른 영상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여기도 종자벌이 잘 있는데요. 제가 보기에는 요거는 무조건, 예, 무조건 분봉을 했어요. 이 세력이 확 줄었고, 아무리 비가 왔어도 이게 세력이 좋은 통을 갖다 놨던 건데, 지금 제가 보기에는 요 근래 분명히 이거는, 예, 손잡을 난 것 같습니다. 손잡을은 아닌데 이게 원래 그 분봉군이기 때문에, 그래서 지금 요 시기에 이제 나는 거 보고 이제 손잡으려는데, 예, 이게 손잡을 난 것 같습니다. 자, 저쪽에 이제 설통이, 여기 종자벌을 한 통 갖다 놓고, 예, 설통이 제가 다섯 통을 갖다 놨습니다. 그런데 세 통 입주? 예, 세 통 입주. 예, 그런데 이제 강군 입주를 했는데요. 요 종자벌이 일단 엄청나게 좋은 종자벌을 갖다 놨는데, 아, 지금 보니까 좀 세력이 많이 줄었어요. 예, 그래서 조금 아쉽습니다. 예, 세력이 엄청 줄었는데, 야, 이거 비 온다 해서 이게 안 나올 벌들이 아닌데 지금 비는 그쳤는데요. 이러면 막 일을 막 해야 되는데, 아, 지금 저거 실망입니다, 지금. 아, 그래가지고 저게 엄청 사납고 그래가지고 접근에다가 그냥 설통으로 가고 있는데요. 일단 종자벌의 중요성은 엄청나게 큰 거죠. 자, 여기 설통이 하나, 한 통 있는데요. 아, 여기는 안 날르네요. 여긴 비가 들어갑니다. 예, 역시 처마바위 아닌 거를 벌들이 알아봐. 바위도 이렇게 큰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예, 좋은 데라도 선택한 거죠. 자, 설통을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입주된 통. 자, 종잡을 한 통 갖다 놨더니 이렇게 잘 입주를 한 통인데요. 어떻게 벌이 일을 하네. 예, 벌은 잘 있네요. 예, 일 나가네. 아, 이게 나와 있을 줄 알았거든요. 꽉 차가지고. 하, 이게 작년에 여기 두꺼비가 앉아가지고, 예, 사이는 떴어요. 예, 사이는 떴는데 일을 나가네요. 예, 이렇게 일을 나가야 돼요. 아까 종자벌은 일을 통 안 했었는데요. 자, 요거 원래 싹 나와 있으면은 요 계상을 한번 제가 고민 좀 해보려고 했던 건데 요건 아직 안 나와 있네요. 꽉 찼을 것 같은데 이거 물이 찌글찌글 흐르는 게. 자, 옆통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벌이 너무 덤벼요. 여기서 작년에 입주를 해가지고 엄청 많이 채밀을 했었는데요. 올해는 그냥 꿀도 떴던 통인데, 아, 올해는 허전해요. 안 들었습니다. 역시 꽉 찼습니다. 이게 쇠통. 예, 여기는 자연입주. 아까 영상은 제가 털어놓은 곳. 자, 이렇게 지금 다 나와 있는데요. 아, 이게 지금 이거는 계상을 해주면은 안 돼요. 이 통이 큰 거라서. 제가 그런데 여기서 작년에는 예, 손잡이를 요때쯤 놨어요. 아, 더 늦게 놨구나. 더 늦게 놨는데 꽉 찬 게, 예, 손잡이를 놨는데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계상을 해줬어요. 손잡이를 놔길래. 그런데도 꿀을 제가 많이 떴습니다. 근데 내리진 못했어요. 요거를 꼭 참고하셔야 되고요. 아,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자꾸 왜 드리냐면 이 쇠통. 쇠통인데 제가 손질을 참 진짜 잘한 겁니다. 제가 또 말씀드릴게요. 이거는 밀랍을 끓여가지고 안에를 전체를 다 바른 다음에 싹 태워가지고 쏟아내야 돼요. 예, 그러면은 쇠통도 이렇게 자연입질 잘하고요. 이렇게 우에부터, 제가 보기엔 이거 우에부터 꿀을 내린 거거든요. 예, 우에부터 이렇게 꽉 차게 내린 건데, 이렇게, 예, 이렇게 꽉 차게 됩니다. 그리고 요 통은 제가 이제 칠백을 육백으로 자른 거죠. 예, 예, 적당하다고 생각해서 이제 이렇게 한 건데, 뭐 크기는 뭐 제가 보기에는 아따고 또 쏘였어요. 아, 아, 제가 보기에는, 예, 크기는 뭐 큰 거는 큰 거대로 또 대군이 들어오니까, 예, 그건 잘 모르겠고요. 예, 저는 이제 좀 크다고 생각해 가지고 육백으로 잘랐습니다. 아, 이렇게 잘랐더니 쇠통도 이게 자연입주에서 이렇게 꽉 찼습니다. 자, 이, 일단 이렇게 찬 이유는, 예, 이렇게 잘 된 이유는 종자벌.
예, 종자벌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러니까 종자벌의 중요성이 있는 거고요. 그리고 우리 초보자분들 밀원이 좋은데, 예, 밀원이 좋다 이런 데는 무조건 걷다가 설치를 한 다음에 걷다가 이제 털어 놓는 거죠. 예, 주먹벌을 털어놔도 아까 같이 대성을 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여기 또 한 태통이 있는데요. 또 우회를 한번 가보겠습니다. 예, 우리 초보자분들, 제가 자꾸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못하신 분들, 예, 못하신 분들을 내년을 꼭 준비하셔야 돼요. 자, 밀원 좋은 데다가 분봉을 받아서, 뭐 평수가 별로 많이 없으면은 집에다가 뭐 한 집이나 뭐 이렇게 산 밑에다가 한 서너 통만 키워도 몇 통 나와요. 한 열 통은 나와요. 예, 화분 떡 주고 그러면은 일찍. 예, 그러면은 일찍 받아가지고 밀원 좋은 데다가 자리벌도 없는 데다 털어놓는 거예요. 예, 그러면은 아주 대성을 합니다. 자, 왕은, 예, 요거는 지금 일 잘하고 있어요. 왕은 사 년을 살아요. 예, 여왕은 사 년을 사는 거고, 예, 일벌은 한 달. 예, 일벌은 한 달 살아요. 선풍기질을 많이 하게 해도 또 빨리 노화가 되는 거죠. 예, 그 태어나는 거는, 예, 일벌은 뭐 십사 일이면 태어나는 거고요. 왕은 한 십이 일, 십일 일, 예, 요때 이렇게 태어납니다. 그래서 일벌이 한 달 살아가지고 또 다시 일벌이 탄생을 해가지고 그 일벌이 이렇게 일을 해서 계속 로테이션이 되는 거예요. 왕만 자꾸 바뀌는 거예요. 왕만. 왕도 바뀌고 또 그 자식들도 바뀌는 거죠. 예. 근데 이제 계속 이렇게 태어나고 또 이래고 태어나고 또 이래고 이렇게 하는 건데, 이렇게 관리만 잘 하시면은, 예, 좋은 벌 만져가지고 아주 대성을 이룹니다. 자, 우리 초보자분들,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이유는 이게 분명히 이게 문, 문 노하우가 있는 거예요. 이게 그냥, 그냥 이렇게 하는 건 절대 아니고, 산에다가 갖다 놓는 거는 종잡을 좋은 거, 예, 그런 걸 갖다 놓으셔야 되고. 아, 여긴 참 내검은 안 해도 되나? 아, 밑에가 물이 찌글찌글 흐르는 게 이게 지금 단비가 내려가지고, 예, 안에는 뚫혔어요. 아, 이게 청소를 한번 해야 되네. 요거를 내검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요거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오, 좋아요. 예, 바닥은 일단 소충은 없어요. 아, 좋아요. 예, 이게 빗물이 튀어가지고 한 건지 고추씨가 떨어져 있네, 이것도. <laughs> 아이, 고추씨 신경 안 씁니다, 이제. 숯벌 딱지. 아이, 신경 안 써요, 이제.
어휴, 굉장합니다. 무게가, 어휴, 이게 분명히 손잡을 납니다. 고추씨 떨어진 게 뭐 분명한 건 모르겠는데, 아유, 그래도 신경 안 쓸랍니다. 예, 잠깐만요. 자, 요렇게 잘 청소를 해줬습니다. 일단 숯벌 딱지가 보이는데 뭐 정확한 건 모르겠습니다. 뭐 손잡을 나면 할 수 없죠 뭐. 예, 저쪽에 마지막 두 통이 있는데요. 예, 제가 이제 패대기 친 건데, 예, 털어놓은 거죠. 예, 그러다 한번 가보겠습니다. 아, 여기도 잘 있습니다. 아, 잘 있어요. 예, 요거는 신왕. 아, 요거는 구왕인데 꽉 찼습니다. 역시 노련미가 있는 거 봐요. 아, 요거는 구왕이도 아주 뭐 싱싱한 구왕이죠. 예, 구왕이도 뭐, 뭐 일 년, 이 년 될 수가 있으니까, 예, 월동을 날 수도 있으니까, 신왕이. 아, 이 구멍만 동그랗게 딱 만들어 놓고 아주 앞뒤로 나와 있을 겁니다. 자, 저런, 저런 거는 청소를 안 해줘도 되고, 요게 신왕인데, 그때 당시 요게 괜찮았던 건데, 예, 이거는 뭐 제가 좋은 벌을 였다가 털어놓은 건 아닌데, 예, 요런 거는 바닥을 점검을 한번 해줘야 되고요. 아, 저거는 할, 할 필요가 없습니다. 저거는 전혀 할 필요가 없어요. 이건 이렇게 탁 나와 있어 가지고 꽉 찼다는 얘기고, 아유, 뒤에는 없네. 뒤에는 없어요. 밑으로만 잘 당기면 괜찮은데, 밑에가 이게 비가 와가지고 축축하던가 아니면 얘들이 이제 수분 날리느냐고 이제 축축할 수가 있는데, 예, 그러면 이제 밑으로 잘 안 당겨요. 아, 요거도 청소를 해줘야 되나요? 아우, 너무 쏘아가지고 오늘 비가 와가지고, 아, 이거는 청소를 무조건 해줘야 됩니다. 자, 요거를 내검을 하고 청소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내검을 해보겠습니다. 어, 굉장합니다. 이것도. 아, 끝내줍니다. 예. 아, 이 바닥에 벌만 다 있네. 예. 아, 어차피 들은 거 고무로다가 바닥을. 자, 요렇게 해서 청소를 깨끗하게 해줬는데요. 아우, 오늘 비가 오니까 너무 날이가 흐리면은 벌이 많이 덤벼요. 예, 이거는 청소할 의미가 하나도 없어요. 꽉 찼을 겁니다. 그래서 바닥까지 있기 때문에 뭐 소충이 생길 틈도 없어요. <laughs> 예, 그래서 상관없고요. 자, 우리 초보자분들, 토종벌 하시는 분들 올해 준비 못 하셨으면은 내년에는 꼭 이렇게 밀원 좋은 데다가, 처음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렇게 밀원 좋은 데다가 이렇게 털어 놓으면은 대성을 합니다. 이거를 꼭 참고하시고요. 아, 그리고 이제 쇠통, 쇠통은 이제 잘 잘 끄실른다 그러잖아요. 태운다. 예, 잘 태우고 밀랍을 안에다 잔뜩 칠해가지고 태운 다음에 쏟아내가지고 이게 까맣게 태운 다음에 이게 설치를 하시면은, 예, 자연입주 잘합니다. 예, 이렇게 하시면은 아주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엄청 덥다가 이제 비가 왔죠. 아주 단비예요. 지금 단비. 엄청 좋은 비죠. 이렇게 토종벌한테는. 근데 이제 조금 이게 더우면은 무지하게 막 오면은 뭐 이백 밀리미터, 삼백 밀리미터 오면은 좀 나쁘죠. 예. 이렇게 오다가 이제 조금 햇빛 나다가 이러면은 올해 벌은, 올해 토종벌 하시는 분들, 입주된 벌은 진짜 좋을 겁니다. 자, 이게 토종벌 하시는 분들, 우리 초보자분들 꼭 내년을 준비하시라고 제가 이렇게 청소해 놓은 거며 아니면 이렇게 여기다가 이제 털어 놓은 거, 쇠통을 어떻게 까실러 가지고 어떻게 설치했더니 이렇게 입주 잘하고 종잡을 갖다 놓는 거 이렇게 말씀드렸는데요. 이렇게 꼭 하시면은 아주 대성을 하실 겁니다. 자, 늘 안산하시고 건강 응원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